학과전공안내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과. 학과 전공 선택 이유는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영어가 좋아서 영어영문학과를 지망하며 학교를 찾아보고 자소서를 밤새 고쳐 쓴 게 엊그제 같은데 멘토가 되어 전공 안내서를 작성하니 감회가 남다르게 다가옵니다. 그때의 설렘과 열정을 다시 떠올리며 지금도 어디에선가 영어영문학과 입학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학생들을 위해서 대학생 전공 멘토단으로서 전공 안내서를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대학 3년, 재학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제가 느낀 것들에 대해 솔직하게 작성을 하면서 영어 영문학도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영어 영문학이라는 전공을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릴 적부터 책 읽는 것과 영화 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또 신기하게 한국 소설이나 한국 영화보다는 영미 소설과 해외 고전 영화들이 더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의 문화와 지구 반대편에 사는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막연한 동경과 호기심이 영문학에 빠져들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영문학을 좋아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책을 원서로도 읽어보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영어라는 언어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영어를 배우다 보니 다른 언어를 하는 사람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되고 저에게 이보다도 더 재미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영문학 원서를 읽어보면서 번역을 할 때 막히는 부분도 많았지만 단어를 찾아보고 문장 하나하나 해석해가다 보면 퍼즐 조각을 맞춰 그림 하나를 완성하는 것과 같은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을 그렇게 지내다 보니 전공을 선택할 때도 내가 가장 좋아하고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영어영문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준비 방법. 앞서 말했듯이 저는 전공에 대한 흥미를 일찍 찾은 편이어서 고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전공 관련된 활동을 찾아서 했습니다. 영어가 좋았기 때문에 영자신문 동아리에 들어가서 영문 기사를 작성해보기도 하고 영자신문사 활동을 하면서 국제사회에 대한 관심이 생겨 국제교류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가적인 활동 외에도 수업 시간에 열정을 가지고 참여했기 때문에 담당 과목 선생님께서 영어 도우미로 추천해 주시기도 했고 영어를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자율학습 시간에 재능기부 형식으로 또래 친구들에게 영어를 가르쳐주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저의 적성과 맞는 활동들로 채우다 보니 대입 준비를 할 때도 다른 큰 어려움 없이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생활 동안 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전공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해왔다고 자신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성적만 보는 교과 전형보다는 전반적인 학교 생활이나 전공과 관련해서 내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원하면 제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을 것 같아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 전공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목표를 정했으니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서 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 입시 정보를 읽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로 궁금한 점들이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지 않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고 입시생의 입장으로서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에 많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어도 좋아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난관쯤은 잘 헤쳐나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수소문을 해서 제가 희망하는 학교에 진학한 선배들을 찾게 되어 선배들에게 직접 궁금한 점을 물어 해결하곤 했습니다. 먼저 생생한 경험을 한 사람의 도움을 받으니 홈페이지 속 글을 보는 것과는 달리 확실히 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선배들의 격려와 응원을 받으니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좋은 선배님들과 학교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저는 지금 다니고 있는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진학하게 되어 제가 좋아하는 전공 공부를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공부 방법. 영어 영문학을 전공하게 되면 학교별로 조금씩은 다르지만 크게 나누어 보면 영문학과 영어학을 나눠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제가 입학해서 제 동기들을 보면 주로 영어 영문학 하면 토익이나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진학을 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전공 기초 과목이나 교수님들의 전공이 대부분 영문학이기 때문에 학교 교육과정이 영문학에 맞춰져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취업 영어나 자격증 관련 공부를 위해 본 전공을 선택한 친구들이 문학 공부를 할 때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영어 영문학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문학에 대해 등한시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부분을 꼭 조언해주고 싶습니다. 교육과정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 문학을 좋아하고 사랑한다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영어 영문학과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것이 없는 것이 대학에 오면 본인의 원하는 수업을 정해서 들을 수 있으니 나는 실용 영어를 더 공부하겠다는 생각이 들면 교육과정에 맞는 수업을 신청해서 들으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영문학을 원서로 많이 접하다 보면 영어 실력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늘어있고 영어 자격증 관련 공부를 할 때도 전공 관련해서 영어에 많이 익숙해져 있고 많은 양의 영어 텍스트를 접하다 보니 타 전공 학생들보다는 영어 자격증 공부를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영미국가의 도서, 특히 소설을 많이 읽어볼 것을 추천하고 영미시 관련 수업도 많기 때문에 학교 생활 틈틈이 영미시를 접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제로 저도 고등학교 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미시를 찾아 제가 직접 번역해보는 활동을 하면서 영문학에 대한 흥미를 더 키울 수 있었습니다. 졸업 후 진로, 우리의 모습. 이렇게 대학에 와서 영문학을 전공하게 되면 취업은 어떤 길로 하게 되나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영어가 공통어로 쓰이면서 일단 학부 생활 동안 영어를 공부했다는 것이 분명 메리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재학하게 되면 토익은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자격이기 때문에 학교 생활 동안 토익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졸업 후 따로 토익 공부를 한다거나 하는 일이 잘 없습니다. 일단은 영어를 전공으로 했기 때문에 영어가 쓰이는 진로는 다 선택이 가능하다고 보면 되고 복수 전공을 하여 영어와 다른 분야와 융합해서 취업하는 사례 또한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전공인 영어도 살릴 수 있고 관심이 있었던 국제 경영 공부를 위해 경영학을 복수 전공을 하면서 해외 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은 게 영어영문학 전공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도 영문학이나 영어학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직종에 맞는 자격증이나 시험에 대한 준비도 따로 필요합니다. 꼭 하고 싶은 말. 여기까지가 영어영문학 전공을 지원하는 입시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던 궁금증이 해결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글 이후에도 또 만날 기회가 있다면 그때는 더 자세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3년 동안 영문학을 전공하면서 느끼는 것이 문학은 세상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삶의 이정표 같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문학 속 등장인물들의 삶에서 현실 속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도 하고 인간에 대한 성찰을 하면서 내 삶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매력이 있는 영문학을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는 친구들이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